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이 장 거룩한 목자 후반부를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있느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아시는 거룩한 목자 예수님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를 개인적으로 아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 그는 우리를 모두 이름대로 아신다. 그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집과 각 거주자의 이름을 아신다. 그는 때때로 그의 종들에게 당신의 한 마리 양을 찾도록 어느 도시, 어느 거리, 또 그 어떤 집으로 가도록 지시하신다. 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아시고 어느 곳에 사는지 아셔서 때로는 그 잃어버린 한 양을 찾기 위하여 우리를 그들에게로 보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각 영혼은 마치 그가 구주께서 위하여 죽으신 유일의 사람인 것처럼 예수에게 잘 알려져 있다. 각 사람의 고민은 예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 도움을 구하는 부르짖음은 그의 귀에 들어간다. 그는 모든 사람들을 당신께로 이끌기 위하여 오셨다. 그는 나를 따르라고 명하시며 그의 성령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그에게 나아가도록 한다. 많은 사람들은 이끌려 가기를 거절한다. 여기 보면 각 영혼은 마치 그가 구주께서 위하여 죽으신 유일의 사람인 것처럼 예수님께 알려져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고민은 누구의 마음을 아프게 해요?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 내가 기도하면 그 문제는 누구의 문제가 돼요? 예수님의 문제가 돼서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그거를 해결하시고자 이렇게 움직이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이 누구인지 아신다. 예수께서는 또한 누가 그의 부르심을 즐겨 듣고 목자이신 당신의 돌보심 아래 오기를 원하는지 아신다. 예수께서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하고 말씀하신다. 그는 각 사람을 마치 이 지구 표면에 그 사람 외에는 다른 사람이 없는 것처럼 돌보신다. 와, 너무 좋은 말씀이죠. 그는 각 사람을 마치 이 지구 표면에 그 사람 외에는 다른 사람이 없는 것처럼 돌보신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하면은 어, 예수님 믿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내 기도를 들어주시겠어? 라는 그런 생각을 갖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지구 표면에 단 한 사람, 내가 단 한 사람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우리 각자를 돌, 돌보신다는 너무 멋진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온다. 동방의 목자는 그의 양을 내몰지 않는다. 목자는 폭력이나 위협에 의지하지 않고 앞으로 가서 양들을 부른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부름에 순종한다. 이와 같이 구주이신 목자도 그의 양들을 그렇게 돌보신다. 예, 여기 목자는 폭력이나 어, 위협에 의지하지 않고 목자 양들 어떻게 한다고요? 돌보고 앞서가서 이렇게 양 이름을 부르면 양들을 미 하고 따라온다는 거예요. 강제로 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주의 백성을 무리 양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예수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여 내가 무궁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는 고로 인자함으로 너를 인도하였도다 하고 선언하셨다. 그는 아무에게도 그를 따르라고 강요하지 않으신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다고 예수께서는 말씀하신다. 예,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인자함으로 인도하시고 무슨 줄이요? 사랑의 줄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붙들어서 이렇게 하늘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형벌의 두려움이나 영원한 보상에 대한 희망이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그리스도를 따르도록 하는 것은 아니다. 제자들은 베들레헴의 말구유에서부터 갈바리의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세상에서의 그의 순례 생활을 통하여 나타난 하나님의 구주의 비할 데 없는 사랑을 보았다. 마음이 끌렸으며 영혼은 부드럽게 되고 또 정복되었다. 바라보는 자들의 마음속에 사랑이 일깨워진다. 그들은 그의 음성을 듣는다. 그리고 그를 따른다. 예. 형벌의 두려움이나 영원의, 영원한 보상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 마음이 사랑으로 반응하여 예수님을 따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가 자기 양떼보다 앞서가서 몸소 행루의 위험을 먼저 당하는 것처럼 예수께서는 그의 백성에게 그렇게 하신다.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 가신다. 하늘 가는 길은 구주의 발자취로 성별되었다. 길이 가파르고 험할지 모르지만 예수께서는 이 길로 여행하셨다. 우리를 위하여 더욱 쉬운 길을 만들기 위하여 예수의 발은 억센 가시들을 내리 누르셨다. 우리가 져야 할 모든 짐을 예수께서 친히 지셨다. 예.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어, 인생의 길, 어, 두렵고 무섭고 그 아주 아프고 고통스러운 그 죽음의 길까지도 이기시고 그 길을 걸어가셨으면서 우리한테 나를 따라오라. 내가 길을 먼저 갔으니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예수께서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셔서 함께 구주의 보좌에 좌정하셨지만 그는 자비심 많은 성품을 조금도 잃지 않으셨다. 오늘도 똑같이 부드럽고 동정적인 마음이 괴로움을 당하는 모든 인간들에게 열려있다. 오늘도 못 박히신 손은 세상에 있는 그의 백성들을 더욱 많이 축복하시려고 펼쳐 있다. 예, 동정적인 마음으로 괴로움을 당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와, 하나님께 그 마음을 바친 자, 양을 어, 목자를 따르는 양들은 절대로 뭐, 뭐라 했어요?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하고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주 희망을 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 우리 자녀들, 또 가족들, 또 이웃들, 주님께서 그들을 붙들어 달라고, 그 마음을 열어달라고, 책임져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자신을 바친 영혼은 그가 보시기에 온 세계보다 더 귀중하다. 한 사람을 구원하여 그의 왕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라도 구주께서는 갈바리의 고통을 당하셨을 것이다. 어, 그렇죠. 온 우주는 하나님 뜻대로 어, 잃어버리지 아니하였는데 이 지구만 잃어버린 바 됐잖아요. 근데 이 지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우주에서 이 지구는 어떻게 보면 먼지만도 못하거든요. 근데 이 먼지만도 못한 이 지구에 속한, 그것도 자신을 자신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기 스스로 살겠다고 떠나간 그 이 지구성에 있는 아담과 하와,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했어요? 그 갈바리의 고통을 당하셨을 것이다. 그러니까 어, 많은 사람 중에 하나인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 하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오셨다고 그것을 생각할 때 예수님의 사랑이 더 크게 우리에게 다가온 것이 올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당신께서 위하여 죽으신 사람은 단 하나도 결단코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그의 추종자들이 그를 떠나기로 결정하지 않는 한 그는 그들을 꼭 붙잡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말씀하시기를요. 구원받는 것이 어려울까요? 구원, 아니 그러니까 멸망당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여기 말씀을 보면은 구원, 어, 구원받는 것이 더 쉽고 멸망당하는 것이 어렵다 했습니다. 멸망당할 때는 내가 아, 난 싫어 하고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극구 거절하고 떠나갈 때만 그 사람이 뭐 된다는 거예요? 잃어버림 받는다는 거예요. 결코 내가 하나님을 놓지 않는 이상, 하나님하고 끊임없이 부르짖는 이상 하나님은 그 사람을 구원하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용기를 내서 우리가 어, 잃은 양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모든 시련을 통하여 결코 실패하지 않는 조력자가 계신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홀로 유혹과 싸우고 악에 맞서 투쟁하다가 마침내 괴로움과 슬픔에 압도되도록 버려두지 않으신다. 지금은 비록 예수께서 인간의 안목에서는 숨겨져 있을지라도 믿음의 귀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느니라고 말씀하시는 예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두려움에 쓰러지지 않도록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믿음의 귀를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나는 그대의 슬픔을 견디었으며 그대의 투쟁을 경험하였으며 그대와 같은 유혹을 당하였다. 나는 그대의 눈물을 안다. 나도 역시 울었다. 인간의 귀로 차마 들을 수 없는 극한 슬픔을 나는 안다. 그대는 고독하고 버림을 받았다고 생각지 말라. 왜냐하면 내가 그대의 눈물을 알고 그대의 슬픔을 알기 때문이다. 너는 결코 버림받지 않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대의 고통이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의 심금도 울리지 못할지라도 나를 바라보고 살아라. 산들은 떠나며 작은 산들은 옮길지라도 나의 인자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화평케 하는 나의 언약은 옮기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 여기 성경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습니다. 결코 산이 떠나갈지라도 작은 산들이 옮겨질지라도 그게 쉽지 않죠. 그러나 산이 옮겨질지라도 인자는 내게서 결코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아무리 인자가 자기 양을 사랑한다 할지라도 목자, 어, 아무리 목자가 어, 자기의 양을 사랑한다 할지라도 실상은 자기 자녀들을 더욱 사랑한다. 예수는 우리의 목자일 뿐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시다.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그러니까 목자가 양을 사랑하는 것보다 목자가 누굴 더 사랑한다고요? 자기 자녀를. 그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목자 되시는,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양인 우리를 돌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삼으셔서 우리를 돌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가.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자를 내 짝된 자라고 하나님께서는 선언하셨다. 즉 그리스도와 영원하신 하나님 사이의 친교는 그리스도와 세상에 있는 그의 자녀의 자녀 사이의 친교를 묘사하기 위하여 사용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목자와 양, 어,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목자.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 자기 자녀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으로서 그 예수님의 사랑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아버지의 선물이요, 그의 하신 일의 보상인 까닭에 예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 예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사랑하신다. 독자여, 예수는 그대를 사랑하신다. 예수님께서 여기 계신 송숙복 집사님, 허원의 장로님, 윤기섭 장로님, 또 조영식 형제님, 이영희 집사님, 그리고 저, 우리 각자 이 세상에 다른 사람이 없이 그 사람 한 사람 있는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이것을 들으시는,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 이경자 집사님, 유미연 집사님, 또 누구 박점숙, 박점순 집사님, 더불어 한 분 한 분, 홍영권 장로님, 우리 각자 한 분 한 분, 변 집사님, 라장로님, 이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늘 그 자체도 이보다 더 크고 더 좋은 것을 줄 수 없다. 그러므로 믿으라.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누구로 사랑하신다고요? 자녀로 사랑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거짓 목자들로 말미암아 잘못 인도된 온 세상에 흩어진 영혼들을 생각하셨다. 그의 목장의 양으로 모아드리고자 한 자들이, 어, 그의 목장의 양으로 모아드리고자 한 자들이 이리들 가운데 흩어져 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어, 예수님의 우리에 들어있는 양도 있지만 이 우리에 들어있지 아니한 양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양들을 찾아서 우리로 어, 찾아오는 것은 누구의 역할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깨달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 들지 아니한 양들, 아직 우리에게 목자 되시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계심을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우리의 들지 아니한 양들을 찾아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가족 중에 잃어버린 자, 또 지인 중에 또 사람들 중에 잃어버린 자들에게 또 그 사랑을 나누는 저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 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립니다. 이 말씀은 내 아버지께서 그대들을 매우 사랑하셨으므로 내가 그대를 구속하기 위하여 내 생명을 주었기 때문에 그가 나를 더욱 사랑하신다는 뜻이다. 내가 내 생명을 들여 너희의 빚과 죄를 담당하여 너희의 대리자와 보증인이 되므로 나는 아버지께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뭐 하셨기 때문에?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더욱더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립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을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다. 인간 가족의 일원으로 예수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으나 하나님으로서는 세상을 위한 생명의 근원이셨다. 예수께서는 다가오는 죽음에서 저항하실 수 있었으며 죽음의 지배 아래 들어가는 것을 거절하실 수도 있으셨다. 그러나 어떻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스스로 자원하여 이 죽음의 길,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그 생명을 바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생명과 불멸을 드러내시기 위하여 자원하여 그의 생명을 버리셨다. 그리스도는 사람들이 영원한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세상에 죄를 지시고 죄의 저주를 견디시고 생명을 희생제물로 바치셨다. 예, 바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은 그냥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랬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돌아가신 것은 바로 자신의 이름을 대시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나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셨다고. 여러분, 그것을 자기 이름을 놓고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자기 이름을 놓고 꼭 이렇게 날마다 나를 사랑 구원하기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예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여기도 우리가 아니라 그는 실로 나의 질고를 지고 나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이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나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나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라는 단어 속에 누구를? 나의 이름을 놓고 예수님께 나아가시면 이 말씀이 더 나의 바로 나를 위한 말씀임을 더 깊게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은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돌아가셨지만 바로 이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생각하시고 나를 위하여, 나 하나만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나를 위하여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복습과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돌보신다고 하셨습니까? 계속 우리 각자를 아시고 뭐 각 개인에 대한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우리를 어떻게 돌보신다고 그랬죠? 음소거 해제해 주시고요.
네.
예. 우리를 어떻게 돌보신다고 하셨나요?
지구상의 유일한 사람처럼 생각하셔서 돌보신다 그랬습니다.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 안 돼요. 저 사람은 사랑받고 나는 안 받는 것, 나는 조금 덜 받는 것처럼 생각하고 서로에 대해서 서로 때로 지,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그 한 사람 각자 각자를 정말 이 세상에 유일한 한 사람처럼 나 하나 외에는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우리 다른 사람 각 개인들에게 우리가 알려줘야 돼요. 오직 너 하나만을 위해서도 돌아가셨다라는 사실. 두 번째요. 한 영혼의 가치와 우리에 들지 않은 양들에 관하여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한 영혼의 가치. 우리 각자를 아시고 각자가 어떻게 어디 사는지도 아시고 때로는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신다고요?
사람들을 보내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또 그리고 우리에 들지 않은 양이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허장로님? 음, 허장로님 음속 해제해 주시고요.
아니, 우리에 들지 않는 영혼은 아주 귀중합니다. 우리가 그런 영혼에 좀 많은 관심을 가지게 있다고.
예, 아멘. 예, 우리에 들지 않은 양도 예수님의 생명과 맞바꾼 가장 귀중한 존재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때로 어, 서로 오해하고 좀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해서 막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까지 이렇게 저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 작은 자라도 실족시켜 하면은 그 연자맷돌을 메고 바다에 빠뜨리리라 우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또 때로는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사람도 예수님의 생명하고 맞바꾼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서 우리 마음을 서로 오해하게 하는 것은 누구의 작전이에요? 사단의, 사단의 작전이에요. 그래서 사단의 작전에 우리가 휩쓸지 않도록 그 한 영혼 영혼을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도 바로 예수님의 가장 귀한 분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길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감명받은 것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분부터 말씀하실까요? 송 집사님?
네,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 개인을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데 대해서 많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개인, 네.
네, 아멘.
일, 네.
감사합니다. 송 집사님께서 이렇게 아주 잘 말씀해 주셔서 이것을 듣는 집사님 가운데 이경자 집사님이 계신데, 아, 집사님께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 전해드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좀 말도 자체들을 못하는데.
아니에요. 아주 점점 점점 우리가 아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점점 느끼고 있습니다. 자, 어, 조영식 형제님.
아멘.
네. 주님께서 나를 바라보고 살아라 하고 말씀하셨다는데, 어, 전 항상 그런 생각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누굴 보고 사는가, 부모님들이 생각할 때 나는 너 보고 사는데 자식 보고 사는데 이거 이러면 되겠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고, 뭐 아내는 남편 보고 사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가 진짜 믿을 것은 다 없어지고 사라질 것인데 주님의 사랑만은 영원하다고 생각하고 또 주님께서 확실하게 나를 보고 살아라.
예.
다른 것은 다 의미가 없다고 영원한 약속을 언약을 주시기 때문에 주님을 보고 살아라 하는 이 말씀이 가장 큰 보증이고 어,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아멘. 어, 나를 보고 살아라. 난 너 때문에 산다. 예. 부모님이 자녀들을 위해서 난 너 때문에 살아. 힘내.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이 사시는 것도 우리 때문에 살아요. 나 각 개인을 위하여. 우리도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살고 예수님도 우리 때문에 산다는 것을 늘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자, 허장로님.
예, 한 영혼의 소중함, 내 영혼도 소중하지만 모든 영혼들이 어떤 천금의 가치가 있듯이 소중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멘. 혹시 옆에 이영희 집사님 계시죠?
예.
이영희 집사님도 뭐 느끼신 것 좀 말씀해 주세요. 이영희 집사님 오늘은 패스할까요?
아,
예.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이 지구상에 있는 어, 아, 이 지구상에서 저 하나 하나만을 하나가 한 사람밖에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어, 제가 참 아침에 크게 감명을 받은 것 같습니다.
예. 아멘. 예. 이 지구상에 나밖에 없는 것처럼 사랑하신다. 개인적인 거죠.
응.
우린 뭉뚱거려 생각하는데 개인적인 거.
네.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윤장로님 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저 하늘 가는 길이 너무 힘들고 또 지치고 아플까 봐 우리 앞에서 억센 가시들을 발로 밟으셨다 그랬는데, 우리가 그 길을 정말 잘 따라가면, 예수님만 따라가면 너무 힘들지 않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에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있고 그렇지만 어쨌든 예수님께서 우리 앞서서 가신 길을 우리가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진짜 나 개인 하나만 있는 것처럼 사랑하신다는 그 놀라운 사실, 그리고 절대로 내가 포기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이 말씀이 너무나 큰 위로가 됩니다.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이 사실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랑에 대한 확증, 믿음이 없어서 이렇게 떠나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들에게 이 놀라운 사실을 알려줌으로 이 약속을 의지해서 다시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어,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어, 개인 기도하시기 전에 먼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새벽에 깨워주시고 이렇게 주님의 놀라운 사랑의 말씀으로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밖에 없는, 나 한 사람밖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신다는 주님의 놀라운 약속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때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을 오해하여 나의 사정은 주님께 숨겨졌고 나의 사정은 아무도 모른다라고 생각하여 외로움과 고독감 속에 어, 우울증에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나를, 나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나의 고통 때문에 슬퍼하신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힘을 내어 주님을 바라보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일어나 주님을 향할 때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 그것을 생각하고 우리가 다시 그 사랑으로 인하여 힘을 내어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죄와의 싸움에서 주님께서 이겨주시는 싸움을 기쁨으로 따라갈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이 오늘 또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의 사랑을 갈망하는 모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함께 하시고 능력으로 인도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주님의 크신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